안녕하십니까. SSG 랜더스 투수 이로운입니다.
랜더스 투수 한도설입니다. 일단 제일 첫 번째는 점수를 안 줘야 되는 게 첫 번째인 것 같고, 또 지고 있을 때 올라가도 분위기라는 게 있으니까 최대한 그런 거 신경 쓰면서 막으려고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무조건 뭐 막자 이런 거밖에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런 위기 상황 올 때마다 초구 잡으면 이길 확률이 많이 올라간다 생각해서 그걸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개막전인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개막전은 최상의 엔트리를 구성해서 뽑은 거니까, 작년에는 그냥 불펜에서 보면서 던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올해는 개막전부터 나가서 그게 좀 인상 깊었던 것 같고, 또 자신감이 좀 더 생겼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이번에 500홈런 치셨는데 그때 제가 또 선입 투수가 돼서 그냥 솔직히 선입 투수는 풀타임으로 뛰다 보면 1년에 몇 번씩 오는데, 그래도 의미 있는 날에 선입 투수를 하게 돼서 그리고 그 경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일단 무조건 이긴다는 생각을 좀 저는 매번 강하게 하는데, 또 불펜 투수는 매일 준비해야 되니까 그 끈을 놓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선발 투수가 던지고 나서 올라가든 다른 불펜 투수가 던지고 나서 올라가든 주자가 깔려있는 경우도 많고,
이로운 선수가
자기 점수 아니라고 안일하게 던지는 게 좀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타자 믿을만한 불펜 요원이죠. 이로운 선수.
매 경기 다 잘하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기복이 크지 않고 다음 경기를 잘 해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직 유한성인 것 같아요. 유한성 선수인 것 같고, 아직 부족하다는 점을 많이 느끼고 운 좋게 막은 경기도 많고 더 그걸 보완하려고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치지 않고 항상 어느 상황에 올라가도 든든한 투수가
스윙 삼진으로 잡아내고 있습니다. SSG랜더스의 한도설입니다.
되고 싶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 응원해 주시는지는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뭔가 마운드 올라갈 때 환호 소리를 홈에서 들으면은 되게 전율이 느껴지기도 하고 하나 된 느낌도 많이 들 때가 많거든요.
저희 불펜 투수들이 잘하든 못하든 이렇게 좋은 많은 응원 보내주셔서 감사하고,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시즌 끝까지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윙 삼진. 왼손 스윙 스트라이크 원투에서 들어갑니다. 삼진. 풀카운트 들어왔고 꼼짝 못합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낮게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루킹 스트라이크. 변화구 왼쪽 루킹 삼진. 특급 도자기의 큰 볼을 제압하고 내려갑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4구 스윙 삼진. 어렵게 스윙 삼진. 이닝 종료.
네, 위기 상황마다 랜더스 마운드를 지켜주는 우리 불펜 투수분들에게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